할렐루야. 오늘은 전국의 군부대에서 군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 실로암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로암 찬양을 좋아하고 즐겁게 경쾌하게 부르면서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실로암의 역사적인 배경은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실로암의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원전 7세기경에 히스기야 왕이 남유다를 다스릴 때에 당시 남유다는 북아수르에게 조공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산헤립이 앗수르의 왕이 되면서 히스기야 왕은 조공을 바치지 않기로 합니다. 그러자 산헤립이 남유다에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유일한 식수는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기혼샘이었습니다. 만약에 전쟁이 시작되어서 앗수르가 성을 둘러싸고 기혼샘을 막아버린다면 이스라엘은 전쟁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다 죽게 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성 밖에 기혼샘으로부터 성 안에 실로암 연못까지 물을 공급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건설하기로 합니다. 기혼샘으로부터 실로암 연못까지의 거리는 500m가 넘고 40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 위로 2m, 폭이 30cm의 터널 공사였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기혼샘 이쪽에서 실로암 저쪽까지 동시에 뚫기 시작하여 완벽한 터널 공사를 계획하고 마치게 됩니다. 기혼샘은 이스라엘에게 너무나 중요한 장소였기에 다윗 왕이 아들 솔로몬을 왕으로 기름 부을 때 기혼샘으로 데려가 그 물로 기름을 부으며 왕으로 세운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잘 부르는 실로암은 어떤 의미일까요? 실로암의 뜻은 보냄을 받다라는 뜻인데 그것은 기혼샘으로부터 물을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실로암 연못은 기혼샘이라는 물의 근원이 있었기에 물을 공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신앙의 뿌리가 되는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에게 영적 멘토가 되어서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우리 심령에 새겨준 영적 아비는 누구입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불행한 것이 영적 멘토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은 가서 제자를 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지만 12명의 제자들을 선별하셨고 그 12명의 제자들이 또 제자를 삼아 전 세계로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선생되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내가 영적 멘토 아래 올바른 제자의 삶을 살게 되면 내가 제자를 삼으려 하지 않아도 저절로 나로 인해 제자가 세워집니다. 복음은 삶이고 살아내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물의 근원이 된 기은샘처럼 누군가에게 우리의 삶을 나누고 복음을 나누며 또한 물의 공급을 받아 수많은 이스라엘을 살리게 된 실로암 연못처럼 나 역시 보냄을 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